현안을 논의하기 위한 정책의원총회. 핵심 쟁점은 검찰청 폐지 후 신설하는 중대범죄수사청을 행안부와 법무부 중 어디에 둘지입니다.
합의에 이르지는 못하더라도 서로 다름이 틀리지 않다는 것은 확인하는.
2시간 반 가까운 토론에서 대다수 의원들은 행안부 산하에 두는 데 무게를 실은 거로 전해졌습니다.
행안부에 두자는 의원님들이 대다수셨고 법무부에 두자는 의견은 없었습니다. 총리 산하에 두자는 의견도.
각 수사기관을 조정 감독할 국가수사위원회 설치안은 포함하지 않을 거로 알려졌습니다. 내일 공청회와 오는 7일 고위 당정을 거쳐 다음 주 최종안을 확정할 예정입니다. 국민의힘을 향한 공세 수위도 높였습니다. 추경호 전 원내대표의 계엄 해제 표결 방해 의혹이 유죄로 결론날 경우 국민의힘은 위헌정당 해산 심판을 피할 수 없을 거라고 몰아붙였습니다.
스스로 해체할 것인가, 국민과 헌법재판소에 의해서 해산당할 것인가, 선택의 순간이.
사법부를 향해선 정치 중립성 문제로 내란 특별재판부에 대한 국민 여론이 높다는 걸 알아야 한다고 압박했습니다. 민주당은 수사 인력과 기간을 늘리는 더 센 특검법도 다음 주 본회의에서 처리할 방침입니다. 한편 민주당 초선 의원들은 어제 법사위에서 초선은 가만히 앉아 있으라고 말한 나경원 의원을 국회 윤리위에 제소하기로 했습니다.